30초.
行くわよ。
行くぜ。正面突破。
なになに？
아, 7400. 씨발. 바로 잡아야 되는데. 아, 느려. 아, 빨리 때려. 아, 뭐해, 병신, 씨발. 아, 뭐해. 아, 속 터지네, 진짜. 병신 같은 새끼 하나 걸려가지고. 진짜 답답하게 산다, 씨발. 아, 개 모자란 새끼, 씨발. 욕 박으면. 아, 씨발, 매일 보상도 안 들어왔네. 족같은 년 때문에. 아, 계열받아, 진짜. 이거 12시 땡치고 이렇게 하니까 안 들어오잖아, 이거. 아, 씨발. 대단하다, 대단해. 와, 대단하다. 진짜 대단해. 뒤져버리겠다, 진짜. 와, 너무 대단하다, 진짜. 와. 진짜 제발, 씨발, 화장실에서 폰 만지다 변기에 빠뜨려라, 씹새끼. 아, 나 이거 들어올 때가 아닌데? 여단전 해야 되는데?
아이고, 현타가 아니라 이건 아주 그 분노입니다. 이건 아주 화가 나서 진짜. 내가 그래도 사람이니까 그 뭐야, 사람 상대로는 잘 욕 안 하거든요? 웬만하면 진짜? 자, 그래서 참습니다.
勝負をつける時が来たな。
아, 정말 참을 수가 없다. 아, 맞다. 그거 대기 있죠, 24시간. 아, 진짜, 아, 존나 참을 수가 없네. 화가 나가지고. 이건 이렇게 못 먹으니까 더 나왔을 것 같아. 아, 두 자리는 있지 않을까요? 요즘 최근에 가입한 사람 별로 없으니까.
正面突破。
진짜 내가 똑똑히 기억한다. 아이디 내가 꼭 기억한다.
了解。さあ、決着をつけよう。了解。
그 뭐야, 저번에 그 개념글에 그거 올라오지 않았나 한번? 활용해서 라그랑 우루 두 개 같이 먹은 거? 저도 충분히 기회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활용해서 그 두 개 먹을 거라고 저도 기대해 봅니다. 그 저번에 그 활용해서 그 라그랑 우루 그 같이 먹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 뭐야, 아, 그 저 만약 여기에서 뭐 라그를 먹더라도 방금 걔는 꼭 차에 치여 죽기를 바라고 <laughs> 그 오늘 이거 저 활용해서 꼭 라그 먹기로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기회는 있다. 왜 이렇게 약하지 나? 24,000?
<laughs> 아씨. 아, 존나 아깝네. 방금 진짜 문고리 잡고, 아, 이제 한번 슬슬 나와줘야겠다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납치당했어. 생일 파티 가고 있었는데 납치당했음.
遅い。
서이.
準備完了です。
존나 약해.
無駄な抵抗はするな。
<laughs> 23시간 54분. 그러면 제가 그때까지 이거 두 분 가입할 때까지는 이거 여단 홍보 안 하고 있겠습니다. 으아, 으아, 나와라! 나와라! 나와라요. 나와라.